지금껏 국제방산 시장에서 잘 나갔던 FA-50이 갑작스러운 암초를 만났습니다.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사업에서 도망쳤던 중국의 JF-17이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4.5세대를 표방하며 다시 돌아왔기 때문인데요. 중국 측 주장에 따르면 JF-17에 탑재한 KLJ-7A 레이더는 150에서 200km 거리에 떨어진 적 전투기를 탐지, 추적할 수 있어 시계외 교전 능력이 매우 향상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중국 측 주장만 놓고 보면 기계식 레이더를 장착하여 70km 수준의 탐지 거리를 보유한 FA-50보다 무려 2배 이상의 성능을 보유한 것이며, 이러한 성능 차이는 앞으로 FA-50의 시장 점유율을 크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중국 측이 주장하는 서류상의 레이더 성능일 뿐 이를 온전히 그대로 믿기는 어렵습니다. 중국은 항상 자신들의 무기가 최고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주장해왔지만 정작 실전에서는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 망신을 자초했는데요. 더군다나 레이더 분야에서는 탐지한 표적을 분석할 수 있는 처리 능력과 소프트웨어 성능이 부족하여 이론상의 성능보다 실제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다릅니다. 한국은 FA-50의 성능을 한 차원 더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 새로운 AESA 레이더의 시험 비행에 착수했으며 중국산 레이더보다 무려 2배 이상의 성능을 구현할 목적으로 2026년까지 강도 높은 테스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FA-50을 위해 개발 중인 한국산 AESA 레이더의 숨겨진 성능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투기에 있어 레이더는 단순히 적을 탐지하는 역할만 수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투기 레이더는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여 미사일을 유도하는 것은 기본이며 주변 전장 상황 인식, 항법 지원, 생존성 향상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실상 레이더 성능이 전투기의 성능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따라서 각국은 최신 레이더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AESA 레이더 기술은 절대로 타국에 넘겨줄 수 없는 1급 군사기밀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KF-21에 장착되는 APY-016K AESA 레이더를 자국 기술력으로 개발하면서 전 세계의 군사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첨단 기술력을 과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국산 전투기였던 FA-50은 아쉽게도 기계식 레이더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한국은 이스라엘의 엘타 시스템즈가 개발한 ELM-2032 레이더를 장착한 FA-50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종교적 문제로 이스라엘제 군사장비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겐 ELM-2032 레이더를 한국이 라이선스 생산한 KM-2032 레이더나 록히드 마틴의 AN/APG 67 V4 레이더를 장착하는 방식으로 FA-50을 수출하였습니다. 그나마 최근에는 폴란드 등의 레이시온의 팬텀 스트라이크 AESA 레이더를 장착한 사례가 있기도 했지만 FA-50은 기본적으로 기계식 레이더를 장착한 경전투기로 생산되어 왔는데요. 그러나 이제는 FA-50에도 한국산 AESA 레이더가 장착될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한국이 개발하고 있던 ESR-500A 레이더가 드디어 시험 비행에 착수한 것입니다. 한국은 지난 2024년 7월에 네덜란드 왕립 항공우주센터와 FA-50용 공랭식 AESA 레이더 시험 비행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약 5개월 만인 2024년 12월에 최초 시험 비행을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성능 검증 절차에 돌입했으며 2026년까지 강도 높은 시험을 통해 공중, 지상, 해상 표적의 탐지 및 추적 능력, 최대 탐지거리, 동시 운용 모드 등 여러 작전 요구 성능에 부합하는 완성도를 갖췄는지 검증할 계획입니다. 한국이 자체 개발한 ESR-500A가 성능 적합 판정을 받고 기존의 기계식 레이더를 대체하게 된다면 전투기 성능은 3-4배 이상 향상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ESR-500A는 전파를 송수신하는 TR 채널을 약 500개 가지고 있어 기체 체급이 더 큰 KF-21에 비해 절반에 불과한 송수신 모듈을 보유하고 있지만 기술적 측면에서는 오히려 KF-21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ESR-500A의 송수신 모듈이 겨우 500개에 불과하고 레이더의 크기가 작다는 점을 들어 성능을 낮잡아 보거나 개발 의의를 폄하하는 경우도 있지만 ESR-500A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의 ESR-500A가 가진 최고의 장점은 각 모듈이 낼 수 있는 출력이 다른 나라보다 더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레이더의 전력 출력이 증가하면 탐지거리를 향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레이더의 해상도를 개선하여 작은 표적이나 복잡한 환경에서도 정확한 표적 식별이 가능합니다. 또한 여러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다중 추적 능력과 적의 전자전을 방어할 수 있는 대응 역량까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AESA 레이더는 모듈의 개수와 전체적인 크기 이외에도 각 모듈이 낼 수 있는 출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FA-50의 경쟁 상대로 손꼽히는 중국의 JF-17과 인도의 테자스 전투기는 장착한 레이더의 송수신 모듈이 FA-50보다 많지만 각각의 모듈이 낼 수 있는 전력의 출력은 상당히 뒤떨어집니다. JF-17은 4세대 기체까진 KLJ-7을 주로 장착하였으며 4.5세대라 주장하는 JF-17 블록 3에선 KLJ-7A AESA 레이더를 탑재하였습니다. 여기에 테자스는 ELM-2052 AESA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는데 해당 레이더들은 FA-50의 ESR-500A보다 레이더 크기와 송수신 모듈 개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나 각각의 모듈이 낼 수 있는 출력은 최대 10W를 넘기기 힘든 수준으로 ESR-500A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반면 ESR-500A는 20에서 25W급 출력을 낼 수 있도록 제작되어 송수신 모듈 개수가 적을지언정 각각의 모듈이 낼 수 있는 성능은 중국, 인도의 경쟁 기체보다 한 수위라 평가할 수 있는데요. 출력이 약한 AESA 레이더는 적의 전자전에 취약할 뿐만 아니라 장거리 교전에서 적의 기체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에 FA-50은 JF-17 테자스를 상대로 전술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ESR-500A는 공랭식 AESA 레이더로 개발되어 크기와 무게를 줄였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AESA 레이더는 각각의 송수신 모듈이 전파를 발산할 수 있고 이를 활용하여 여러 개의 표적을 동시다발로 추적할 수 있지만 그 대신 레이더의 발열 문제를 해결할 냉각장치 기술이 중요합니다. 냉각장치의 효율이 떨어진다면 과열된 레이더 모듈들은 최대한의 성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보통은 냉각 효율이 좋은 수랭식을 채택하지만 수랭식은 부피와 무게가 증가하기 때문에 경전투기에 탑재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공랭식 AESA 레이더를 개발함으로써 기체 크기가 작은 FA-50에도 뛰어난 성능의 레이더를 장착할 수 있도록 했으며 이를 통해 FA-50의 시계외 교전 능력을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발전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FA-50에 장착되던 ELM-2032 레이더는 최적의 조건에서 100km 이상의 탐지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FA-50은 ELM-2032 레이더를 활용하여 최대 70km 수준의 탐지거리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경전투기로서 준수한 탐지거리를 보유하고 있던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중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하기엔 아쉬운 점도 분명 존재했는데요. 사거리 100km 이상의 AIM-120 암람을 사용하기 위해선 그만큼 표적을 탐지하는 거리도 미사일의 사거리만큼 확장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FA-50의 경쟁자를 자처하는 일부 전투기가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탐지거리를 증대함에 따라 FA-50도 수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AESA 레이더 장착 및 탐지거리 확대가 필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ESR-500A의 시험 비행이 본격화됨에 따라 향후 국산 AESA 레이더를 장착한 FA-50 또는 ESR-500A의 수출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도사와 경전투기용 AESA 레이더 안테나 수출을 합의하며 국제방산 시장에서 레이더 기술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경전투기에 탑재하기 적합한 ESR-500A가 모든 성능 검증을 완료하게 된다면 레이더 안테나 위주의 수출에서 레이더 전체를 수출할 수 있는 성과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국제사회의 안보가 불안정해지면서 경전투기 보강을 서두르는 중소국가들에겐 우수한 성능의 AESA 레이더를 탑재한 FA-50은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는데요. 이제 대한민국의 FA-50의 남은 과제는 단 하나, 국산 무장 체계만 남았습니다. 제 아무리 레이더 성능이 좋다고 하더라도 이와 연동하여 운용할 수 있는 무장 체계가 갖춰져야만 레이더의 가치를 100% 끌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자체적으로 무장 체계와 ESR-500A를 갖추지 못한다면 결국 무장 통합에선 미국에 의존해야 하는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한국은 아직 국산화된 전투기 무장 체계를 확보하는 데는 다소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FA-50과 국산 AESA 레이더에 통합할 수 있는 무장체계 개발에 반드시 성공해야만 합니다. 한국은 FA-50과 KF-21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상당수의 전투기 제작 기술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KF-21의 뒤를 이어 FA-50까지 국산 AESA 레이더 장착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머지않아 FA-50이 국산 AESA 레이더와 국산 무장 체계를 탑재하고 대한민국의 영공을 수호하는 모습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은 24년 12월 9일 AESA 레이더 영상입니다. 이제는 AESA 레이더라는 단어가 대중에게 보편화되었지만 사실 AESA 레이더를 국내 기술로 개발했다는 건 생각보다 엄청난 업적입니다. AESA 레이더는 기존에 사용하던 레이더와 차원이 다른 엄청난 고등 기술의 결정체이기 때문인데요. 오죽하면 전투기의 눈으로만 불리던 레이더를 이제는 두뇌라고까지 표현할 정도입니다. 기존의 레이더는 통상적인 상식과 같이 무기체계의 눈이었습니다. 이는 레이더의 원리에 대해 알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레이더는 전파를 발사하고 이 전파가 물체에 부딪혀 반사되면 다시 반사된 전파를 해석해 물체의 존재와 위치를 알아내는 장비입니다. 박쥐가 어두운 밤에도 초음파를 이용해 먹잇감의 위치를 찾아내는 것과 같은데요. 레이더라고 하면 말이 어렵지 원리는 박쥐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기계식 레이더는 간단한 원리의 사용도 간편해 지금도 군사 분야뿐만 아니라 민간의 많은 곳에서도 활용 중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레이더라고 하면 떠올리는 모습으로 대부분의 기계식 레이더는 탐지하고자 하는 방향을 향해 안테나 축을 회전시켜 목표물을 탐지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해군이 현재도 사용 중인 포항급 초계함에서도 마르코니 S1810 X밴드 레이더를 탐색 레이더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S1810의 회전율은 28rpm으로 쉽게 말해 2초에 한 번 회전하면서 탐지 신호를 갱신합니다. 이로 인해 저속으로 이동하는 물체를 탐지하는 데는 무리가 없지만 대함미사일이나 전투기처럼 고속으로 이동하는 물체에 대한 탐지 성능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게다가 기계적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모듈이나 회전축 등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사용할 수 없고 무게가 무겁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1987년 S1810 레이더가 탑재된 포항급 초계함 4차선 취역 때만 하더라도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기계식 레이더를 탑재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포항급 초계함은 연안경비용이고 대부분의 함선이 퇴역 단계에 접어들면서 해상 안보 공백도 줄어들고 있는데요.
대신 FFX 배치 3 등 호위함과 윤영하급 유도탄 고속함을 배치하면서 연안 경계의 전투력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기계식 레이더에서 한 단계 진일보한 것이 PESA 레이더입니다. 기계식 레이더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만들어진 PESA 레이더는 수동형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라고 풀어 설명할 수 있는데요. 즉 송수신 소자의 위치를 전자적으로 움직여서 전파의 위치를 바꾸고 전파의 확산 성질의 특정한 방향을 부여해주는 레이더입니다. 이 파동이 중첩되면 간섭이 발생하면서 어느 쪽은 강한 파장이 형성되고 다른 쪽은 약한 파장이 생기는데요. 쉽게 말해 연못에 한 개의 돌멩이만 던지면 동심원이 360도 방향으로 나아가지만 여러 개의 돌멩이를 던지면 파동이 겹치는 곳에 강한 물결이 일어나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PESA 레이더는 돌멩이의 위치와 크기를 전자적으로 움직여 원하는 방향으로 강한 파동이 발생되게 만들어주는 레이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PESA 레이더의 특성으로 인해 여러 가지 면에서 기계식 레이더가 갖고 있던 단점들을 극복했습니다. 일단 회전해야 하는 구동축이 필요 없어지게 되어 고장에 강한 것은 물론 무게와 부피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자적으로 전파의 방향이 제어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른 방향 전환이 가능해졌는데요. 하지만 기계식 레이더와 마찬가지로 TR 모듈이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적의 jamming 공격이나 역탐지에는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구나 하늘에 반사되는 물체는 전투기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날아가는 새와 떨어지는 빗방울도 전파의 반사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초창기 레이더는 정확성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적 항공기가 사용하는 전파의 특성만 알면 반대로 역추적과 jamming이 가능하다는 단점으로 인해 사라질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 후 기존 레이더의 단점을 개선한 3세대 레이더의 개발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AESA 레이더인데요. AESA 레이더의 기본적인 원리는 PESA 레이더와 거의 비슷하지만 TR 모듈, 즉 송수신기 소자의 차이라는 결정적인 구별점을 갖습니다. 일례로 한 개의 모듈만 갖고 있던 PESA 레이더와 달리 AESA 레이더는 적게는 몇백 개에서 많게는 1000개가 넘는 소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모듈마다 제각기 다른 주파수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덕의 탐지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지상, 해상, 공중 등 다각도에서 많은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기계식 레이더와 PESA 레이더가 한 사람이 빙글빙글 돌며 주변을 감시한다고 생각했을 때 AESA 레이더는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여러 방향을 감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그만큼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 또한 기존 레이더에 비해 1000배가량 빠르기 때문에 AESA 레이더의 등장 이후 레이더를 눈이 아닌 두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의 전파만 이용하던 PESA 레이더와 달리 AESA 레이더는 수많은 전파를 제각기 다르게 운용하기 때문에 적의 전자파 jamming 공격에 상당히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탐지 각도를 좁혀서 레이더파를 집중 투사하면 반대로 jamming 공격을 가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이런 3세대 레이더인 AESA 레이더의 선두는 전범국 일본이었고 한국의 AESA 레이더 기술을 공유할 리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조차 대한민국에 AESA 레이더 기술을 절대 넘겨주지 않았는데요. 안 되면 되게 하라는 대한민국 군대의 정신처럼 한국은 갖은 노력 끝에 결국 AESA 개발을 완성했습니다. AESA 레이더 다중 빔 안테나 기술부터 시작해 전투기와 레이더가 온전히 제 성능을 끌어내는 소스코드 개발은 물론 마침내 가장 핵심적인 부품 중 하나인 단일 칩 국산화에 성공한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17개 기관이 참여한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국방반도체 융합연구단이 개발한 질화갈륨 반도체 송수신 단일 집적회로 MMIC 기술은 미국 같은 극소수의 선진국들만이 보유한 기술인데요. 국내 개발 실적이 전무했던 MMIC를 설계 단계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아 올려 마침내 대한민국 MMIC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AESA 레이더의 국산화를 넘어 소형 경량형과 무인기용, 공랭식 등 다양한 AESA 레이더의 개발로 우리 군은 다양한 임무 수행만 아니라 글로벌 방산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개발된 AESA 레이더는 별도의 냉각 장비가 필요 없는 공랭식으로 레이더의 발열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경량화와 소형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이는 전투기의 전체 중량을 줄이고 기동성과 연비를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수랭식에 비해 유지보수가 간편해집니다. 즉 냉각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누수 문제나 냉각수 교체와 같은 추가적인 유지보수 작업이 필요하지 않게 되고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초기 설치 비용과 운영 비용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레이더의 송수신 블록도 기존 브릭형에서 타일형으로 압축해 부피를 50% 수준으로 줄였는데요. 이로 인해 레이더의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크기를 줄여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화 시스템의 목표는 이 AESA 레이더가 공중, 지상, 해상의 다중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며 동시에 여러 표적과 교전할 수 있는 고성능을 갖추는 것입니다. 즉 현대전장이 요구하는 multirole 전투기에 적합한 레이더의 기준을 만들겠다는 의미인데요. AESA 레이더의 성능은 송수신 신호 처리와 빔 통제 제어와 같은 고도화된 소프트웨어 기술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탐을 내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소수의 국가들만 확보한 최고 수준의 군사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AESA 레이더는 공중, 지상, 해상의 다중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며 동시교전이 가능한 최첨단 레이더 시스템으로 FA-50 경전투기, T-50 훈련기, LAH 소형 무장 헬기, 무인항공기 등 우리가 독자 개발한 모든 무기체계에 적용이 가능해 K방산 수출의 새로운 주역이 될 것입니다. AESA 레이더는 단순한 전자기술의 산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도전정신, 혁신, 그리고 글로벌 리더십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는 자주국방의 상징을 넘어 세계 방산 시장을 주도하는 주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술로 세계를 방어한다는 자부심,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가 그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